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수요 예배를 통하여서 저희들 이곳에 모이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그 크신 뜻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온전히 함께 주시고 위로해 주시는 말씀 가운데에 아멘으로 화답하는 귀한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온전히 함께 할 줄 믿사옵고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우리 모든 삶 가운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떠한 계획을 가지고 우리를 이 세상 가운데에 보내주셨고, 또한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에서 어떻게 신앙인으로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 안에서 올바른 삶인 줄 우리는 알아야 될 줄 압니다. 참으로 사도 바울이 에베소서를 통해서 에베소 교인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우리 신앙인으로서 마땅히 하나님 안에서 해야 할 자세와 또한 그에 따른 뭐예요? 행위들을 우리에게 말씀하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군사로서의 그러한 마음과 자세를 가지고 우리가 말씀 안에 온전히 세움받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또한 신앙인들의 삶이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하여서 주시는 말씀 가운데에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신령한 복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복이라는 개념을 우리가 생각할 때에 복이라는 개념을 생각할 때에 우리는 몇 가지로 볼 수 있냐면 어, 두, 크게 나눠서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일반적인 복과 또 하나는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대로 신령한 복, 영적인 복을 이야기하고 있죠. 그러면 복에 반대되는 말은 뭐죠? 저주지요, 저주. 그죠? 자, 그러면 우리 신앙인으로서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어떠한 복을 가지고 있어야 되느냐는 것입니다. 바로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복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시는 줄 믿습니까? 그 사랑의 결과는 뭐죠?
바로 우리를 신령한 복 가운데로 인도해 주시는 것이죠. 자, 왜 우리가 신령한 복 가운데로 들어가야 되는가? 그 이유가 있겠죠. 자, 그것은 뭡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우리 인간을 창조하실 때는 하나님과 함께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인생으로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우리의 모양과 우리의 형상대로 우리를 창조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 말미암아 뭐예요? 우리 인생은 사람이 생명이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생명이라는 것은 뭡니까? 살아있는 영이죠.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영적인 존재로서 우리가 살아가되 하나님의 선하신 뜻에 의한 그러한 신령한 영적인 자로서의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것이 우리 인생의 삶의 목적이고 또한 뭐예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 인생 가운데에 침투해 온 것이 있죠. 바로 그 침투해 온 것이 뭡니까? 사단 마귀의 유혹이었습니다. 사단 마귀의 유혹의 말로 인하여 우리 인생은 하나님의 뜻, 온전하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에 역행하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되죠. 자, 그 결과는 뭡니까? 이제 우리 인생이 누구의 모양과 누구의 형상대로 창조하느냐? 바로 자기의 모양과 자기의 형상대로 창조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모양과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변질되어서 사람의 모양, 자기의 모양과 자기의 형상대로 자녀를 낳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영적인 의미로 볼 때에 무엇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과는 반대되는, 그렇죠? 그러한 행위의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누구 때문에? 사단 마귀의 말로 인해서 우리 인생은 하나님과는 멀어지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되죠. 자, 그 결과는 뭡니까? 우리 인생의 수명이 어떻게 해요? 점점 점점 낮아지고 그 결과 우리가 영원히 살 수 있는 존재가 아닌, 그렇죠? 단명하는 존재로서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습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신령한 복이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뭐예요? 회복되어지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단 마귀로 인하여서 우리가 누구의 자녀가 되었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까? 사단 마귀의 자녀가 되었습니까? 자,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들을 향해서, 특히 그 중에 사두개인과 서기관과 사두개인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독사의 새끼들아, 독사의 자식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성경에서 독사라는 이 의미는 무엇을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바로 사단이에요. 사단의 자녀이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에 유대인들은 그리스도인입니까? 신앙인입니까? 신앙인이 아닙니까? 신앙인이죠. 신앙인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저들을 향하여서 독사의 자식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요? 그들 마음 심령 속에 누가 있기 때문에? 사단이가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예수님은 저들을 향해서 뭐라고 얘기했어요? 사단의 자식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신령한 복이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뭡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무엇을 해결받아야 되죠? 죄. 사단 마귀로 인하여서 주어진 그 죄를 뭐예요? 벗어버리고 누구의 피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제하여 버릴 때에 우리가 거기에서 뭐예요? 하나님의 진정한 자녀의 복을 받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믿습니까? 우리는 이것을 모르고 있어요. 지금도 우리 신앙인들은 내가 하나님의 자녀야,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라고 생활하고 있죠. 그러나 진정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죠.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앙인이라고 해서 다 하나님의 자녀다? 아니죠. 착각이죠. 내가 정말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 안에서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진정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그 삶을 살아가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가지 못하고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신령한 복, 하나님의 자녀의 반열에 세움받았다라고 말할 수가 없지요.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 교인들에게 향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은 너희는 하나님의 자녀다라는 거예요. 근데 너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무엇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느냐? 바로 너희들은 창세 전에 이미 뭐예요? 벌써 예정하사 그리스도, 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라고 했습니다. 언제부터요? 창세 전에. 자, 창세 전이라는 것은 뭡니까? 이 세상이 존재하기 이전이죠. 그러면 그 이전은 어디예요? 하나님이 계신 곳이죠. 하나님이 계신 곳에서 이미 뭐예요? 우리는 하나님과 어떻게 해요? 함께 하고 있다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러한 존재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구약 성경에서도 말씀하고 있죠. 이사야와 예레미야를 향해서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불러 사역을 감당시키실 때에 이미 내가 너를 어머니의 복중에 잉태하기 이전부터 내가 뭐야? 너를 알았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그리스도인들, 우리 신앙인들을 이미 뭐예요? 아셨다라는 거예요. 지금 나 이 백기은이를 하나님은 이미 창세전부터 알고 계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나를 알고 계시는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면 우리는 아버지의 말씀대로 순종해야 됩니까? 불순종해야 됩니까? 순종해야 돼요. 순종하는 것이 뭐예요? 마땅한 일이죠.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대로 뭐예요? 지켜 행하라.
이것이 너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뭐요? 주어진 약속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참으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참으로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서 주어진 이 약속을 우리는 확실히 깨닫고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고 바라시는 그 뜻, 온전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귀하신 은혜의 뜻인 줄, 또한 그 복인 줄 압니다. 그러면서 우리를 택하신 이유가 무엇이라고 말씀해 주냐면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말씀해 주고 있죠. 우리 신앙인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안에서 어떠한 삶이에요? 거룩한 삶, 또한 뭐예요? 흠이 없는 삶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자, 거룩하고 흠이 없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디에 거하는 삶이 되어야 돼요? 그리스도 안에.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주시는 그 말씀. 자, 예수님은 곧 말씀이죠. 그렇죠? 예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말씀을 선포할 때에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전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거하시는 누구? 하나님의 뜻, 아버지의 뜻을 내가 너희들한테 전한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 말은 뭡니까? 그 말씀대로 뭐예요? 행한다라는 것이죠. 아버지의 말씀대로 행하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뭐예요? 위치에서 행동하고 살아가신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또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칠 절 말씀 보니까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 곧 죄사함을 받았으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위하여서는 죄 사함 받는 것. 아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죄 사함을 받는 것이 우리가 진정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삶이 되는 줄 믿습니다. 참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신 것은 무엇 때문에 오셨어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어떻게 하기 위해서요? 회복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의 모양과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가 자기의 모양과 자기의 형상대로 태어나는 이 모습에서 하나님은 다시 뭐예요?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모양대로 뭐예요? 다시 창조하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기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누구를 보내주셨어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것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가 결국 우리에게 큰 축복을 주셨고 그 신령한 복은 우리에게 값진 은혜와 또한 뭐예요? 사랑인 줄 믿습니다. 자, 우리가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것을 우리는 어떻게 하여야 되는가? 십이 절 말씀 보니까 이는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우리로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의 기업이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구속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참으로 우리가 이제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우리가 나타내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으로 인침을 받아야 된다고요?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다라고 했습니다. 인침을 받는. 자, 인은 뭡니까? 도장이죠. 결국 이 도장이라는 건 뭡니까? 도장을 찍을 때는 그것이 누구의 것이에요? 내 것이야. 하나님이 우리를 성령으로 말미암아 인친다라는 것은 말하면 뭐냐? 우리를 이제는 사단 마귀의 자녀가 아닌 누구의 자녀로? 하나님의 자녀로 뭐예요? 확실하게 인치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인침을 받은 존재라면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에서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요. 그 영광을 어떻게 한다고요? 찬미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아멘.
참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시고 택하여 주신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를 통하여서 영광을 받으시기 위함인 것이었어요.
예수님께서 눈먼 소경을 눈을 뜨게 하실 때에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그가 눈먼 것은 그의 죄도 아니요, 그의 부모의 죄도 아니요, 오직 누구를 위함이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기 위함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면서 구약과 신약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면서 우리에게 확실한 것을 보여주셨죠. 바로 이겁니다. 약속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그냥 내버려 두신 것이 아니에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은 분명한 뭐예요? 뜻을 이루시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이루시는 그 뜻은 무엇일까요? 그게 뭐죠? 바로 함께 하심이에요. 우리 인생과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하는 삶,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우리가 이것을 한 단어로 말하면 뭐죠? 영생이죠, 영생. 영원히 사는 것. 누구와? 하나님과. 근데 사단 마귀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영원히 살 수 있는 존재가 되지 못하게 되었죠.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신령한 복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제 영원히 살 수 있는, 그죠? 그 자리에 들어가야 되는 것이 우리 인생이, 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우리 신앙인들이 마땅히 주님 안에서 누려야 될 복인 줄 믿습니다. 참으로 사도 바울이 에베소서 일 장부터 육 장까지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향하여서 주는 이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우리가 마음에 새기시되, 우리를 향하여서 군사라고 말씀하고 있죠. 근데 군사로서 갖춰야 할 것이 있는데 그 모든 것이 다 무엇이었습니까? 결과, 결과는 말씀이죠. 그렇죠? 전신갑주, 손에 든 창, 칼, 그렇죠? 방패, 투구, 신발, 이 모든 것이 뭐예요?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무장하라는 것이 아닙니까? 말씀으로 무장할 때에 사단 마귀의 그 말로 인하여서 우리가 넘어진다, 안 넘어진다? 안 넘어지는 거죠. 아담과 하와가 사단 마귀의 말로 인하여서 넘어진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그렇죠? 이것을 뭐예요? 온전히 잊지 못했기 때문에 결국 그 흔들림으로 인해서 사단 마귀의 말에 넘어가 결국 뭡니까? 하나님을 떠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이 떠나가실 수밖에 없는, 그렇죠? 결과를 초래했고, 영원한 생명나무를 소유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소유하지 못하고 선악과 열매를 따먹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하나님과는 멀어지는 그러한 존재가 되었고, 오늘날까지 그 결과는 우리에게 계속 진행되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이제 어떠한 시대인지를 우리가 바로 깨닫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지금 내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는 어떠한 시대인가? 자, 예수님이 떠나신 지 몇, 몇 년이 지났죠? 이천 년이 지났어요. 예수님이 오셨을까요? 안 오셨을까요? 너무 기다리다 지쳐버렸어요, 우리 신앙인들이. 그래서 이제는 뭐예요? 기다림에 지쳐 분간을 못하는 거예요. 뭐가 참이고 뭐가 거짓인지를 분별을 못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자녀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아니죠. 자, 우리가 이런 얘기도 있죠. 사자굴에 들어갔을 때에 어떻게 하면 산다? 정신을 차리면 산다 그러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 사단 마귀가 주관하는 세상이지만 그 세상 가운데에서 정신만 올바로 차리고 있으면 그 속에서 우리는 살아날 수 있다, 살아날 수 없다, 살아날 수 있다. 근데 무엇으로? 그 정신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게 주어진 정신을 바로 세울 때에 우리는 그 가운데서 뭐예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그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제 하나님이 이루실 그때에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누리고 안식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러한 귀한 복된 삶이 되는 줄 믿습니다. 참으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이 신령한 복을 이제 우리가 놓지 말고 어떤 유혹의 손길이 내게 다가온다 할지라도 이 신령한 복을 놓지 말고 정말 하나님과 함께하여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함께하는 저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의 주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고맙고 감사합니다. 참으로 저희들 하나님의 자녀로 택하여 주시고 불러주셨지만 우리가 사단 마귀로 말미암아 그 자리에서 떠나 사단 마귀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가고 있었던 인생들입니다. 그러나 우리를 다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은혜와 축복을 허락해 주셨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하는 존재가 되어지게 하여 주심을 주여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영원한 생명의 복을, 신령한 복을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복된 삶이 되실 줄을 믿사옵고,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나이다. 아멘.